Language City 상황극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And the city. Let's go.
후.
레오가 왜 이렇게 얼굴이 안 좋아?
아니, 며칠 전에 태국에서 공연하고 왔는데 아 우리가 인기가 좀 있잖아.
아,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가까이서 보려고 아, 조금 밀고 앞으로 막 오고 해가지고 잠깐 공연이 중단됐었어.
어? 정말?
중간에 안전요원들이 막 정리해주긴 했는데 아 그때 내가 아, 태국어 좀만 알았으면 내가 직접 얘기하면 막 팬들이 더 잘 알아들었을 거 아니야?
음, 아, 그러네. 그럼 내가 가르쳐줄게. อย่าผลักนะครับ
이게 뭐야?
밀지 마세요라는 뜻이야.
아, 그럼 서로 막 발도 밟고 막 싸움도 나던데 발 밟지 말라는 말은 어떻게 해?
음, อย่าเหยียบเท้านะครับ
오, 오케이! 이 두 개만 알면 되네. 뱀뱀 고마워.
예.
일상생활 속 언어를 배워보는 시간 Language in the City. 금요일에 선생님 우리 갓세븐의 뱀뱀 씨 어서 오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자, 어, 벌써 우리 뱀뱀 씨와 태국어를 배운 지 한 달이 됐습니다.
맞아요. 시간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네. 네.
어, 우리 공연장 예절에 대해서 상황 속에서 좀 만나봤는데 공연 굉장히 많이 다니잖아요.
음, 네. 저예요. 아, 그죠? <laughs> 저요.
어디 어디 갔었어요?
아, 이제 작년은 이제 일본 투어도 했었고요.
어, 투어도 했었구나.
일본 투어도 했었고, 그리고 필리핀 행사도 한번 갔다 왔어요.
음, 필리핀.
네.
음,
필리핀 이제 시스타 선배님들이랑 같이 갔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아, 얼마 전에 몇 주 전에는 저번 달 저번 달 이제 대만, 샹하이, 홍콩 이렇게 갔다 왔어요.
응? 뭐 난리 났네.
아, 아니에요.
뭐 태국도 갔었을 거고.
네. 그리고 이제 곧 컴백합니다.
네. 컴백도 하고 한국에서.
네. 네. 어, 이거 말해도 되나?
<laughs>
<laughs> 아직 확정 아닌데, 네, 빨리 컴백할게요.
음. 네. 아, 언제든 하겠죠 뭐. 오 년 안에 하죠?
네, 그죠. 당연하죠.
오 년 안에.
오 년 안에?
네.
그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어, 컴백한다는 건 항상 말해도 되는 거야.
<laughs> 그죠, 네.
예. 아니 공연을 많이 다니면 어, 우리 뱀뱀 씨가 너무 좋아서 막 달려드는 팬도 있을 거고.
네. 음, 네네네네.
어, 언제 좀 감동 많이 받아요?
감동 이제 공연 끝날 때 앵콜 하기 전에 있잖아요.
응, 응.
이제 팬들 맨날 이벤트 해주잖아요. 알죠? 막 이렇게 갓세븐 I love you 막 이런 거 들잖아요.
아, 맞아. 음, 카드 섹션 막 이런 거.
그럴 그, 네, 그럴 때는 좀 약간 감동 많이 받아요. 그리고 제가 저희가 얼마 전에 한국에서 팬미팅 했어요.
네.
이제 저희 노래 플레이그라운드라는 노래 있는데 근데 저기다가 팬들이 이제 가사 바꿨어요.
음.
우리 위해서.
오.
아, 그게 너무 감동 받아가지고.
따라 불러줄 때도 되게 감동이고 개사도 해주고.
네, 근데 이제 아예 다른, 네, 다른 가사로 바꿔가지고, 네, 저는 울지 않았지만 다른 멤버는 울었죠.
음. 어, 왜 울었어요, 뱀뱀 씨는?
저, 아, 저 울고 싶은데 그때 렌즈 껴 있어가지고 렌즈 흘러나와요. <laughs> 그래서 울지 못했어요, 그때는.
네.
아, 렌즈 많이 안 빠져요. 우, 운다고 해서.
아, 안 빠져요? 저도 이게 불안해가지고.
어, 아이, 아이, 괜찮아.
아, 괜찮아요. 그 이게 렌즈 갑자기 눈 뒤에 가면 어떡해요?
에이.
<laughs> 아주 그 얘기 들었어요.
<laughs>
렌즈 끼고 자면 이게 눈 뒤에 간다고.
어, 아이가 잠, 자면 안 되겠지만, 안 자봤잖아.
네. 안 잡았죠.
그래.
자, 한 번 잤는데 십 분만 잤어요, 그때.
아.
딱 눈 떴는데 렌즈 좀 옆에 갔어요.
<laughs>
어, 너무 무서웠어요, 그때부터. 네.
자, 아, 뱀비 씨 너무 귀엽다.
아니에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못 울었어? 울고 싶었는데.
네, 그냥 참았죠.
그래서 감동 너무 많이 받고.
감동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안 우는 게 더 잘못한 것 같아요, 그게.
음.
그래서 팬들한테 나중에 그게 올렸죠.
음.
이게 울고 싶었는데 렌즈 때문에 못 울었다고.
아, 너무 귀엽다.
<laughs> 네.
예. 예전에 한 십 년 전에 나를 보는 것 같은 느낌.
어.
나도 되게 순수했거든, 이런.
그쵸.
알겠습니다.
네.
자, <laughs> 오늘 상황극 속에 나온 표현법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밀지 마세요!
อย่าผลักนะครับ
야, 프락, 나캅.
네.
야, 프락, 나캅!
오, 좋아요.
약간 뭐 이런 느낌이야?
네네.
오, 그리고 발 좀 밟지 마세요!
อย่าเหยียบเท้านะครับ
야야, 타우나캅!
어우, 좋아요.
약간 이런 느낌?
네. 그래서 이게 사람들 많이 몰릴 때 저 항상 새로 산 신발 안 신어요.
어.
밟으니까 그거 아깝잖아요.
<laughs> 그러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거 우리 뱀뱀 씨가 쭉 읽어주면서 인사할게요.
네. อย่าผลักนะครับ อย่าเหยียบเท้านะครับ 네.
자, 오늘 태국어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네.
박진영의 너뿐이야 띄워드리면서 인사 나눌게요.
네. 네.
바이바이.
홍보해야죠.